안녕하세요. 오늘은 진짜 감동 실화 에피소드를 하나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회사 다니면서 겪었던, 개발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갑자기 회사에 시간표가 생겼습니다. <laughs> IT 회사인데 시간표가 생겼어요. 1시간 10분 일하고 10분 쉬고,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? 이게 이 사건이 일어난 게 제가 입사를 하고 이제 좀 시간이 돼서 한 세네 달 지났던 것 같아요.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사람들이랑 조금 친해졌고, 이제 사람들 담배 피러 나갈 때 저도 같이 나가서 뭐 이야기하고 자유롭게 일을 하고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일을 하다가 뭐 잠깐 바람 쐬러 나가고 싶을 때는 쐬러 나갔다가 뭐 가서 뭐 이야기하고 들어오고 이런 수준이었거든요, 솔직히. 그리고 그 당시에 회사에 일이 많이 없었어요. 저한테 주는 것도 뭐 그렇게 많이 없었고, 그래서 뭐 내가 할 거는 하고 이제 좀 남는 시간은 뭐 밖에 나가서 바람도 쐬고 이러고 있었는데, 이게 이제 좀 일이 없다 보니까 시간이 점점 길어지는 거죠, 쉬는 시간이. 근데 제가 생각해도 조금 과하게 나가긴 했어요. 나가서 뭐 한 2, 30분 이렇게 있었던 적도 있었고, 길게 쉬기는 쉬었다. 이거는 솔직히 인정합니다. <laughs> 내가 잘못한 거는 뭐 잘못한 거니까. 근데 이제 이 문제의 발단은 어느 날 이제 사람들이 쉬러 나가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, 그날따라 유독 좀 밖에 나가서 사람들이 잘 안 올라갔어요. 뭐 <laughs> 이제 올라가려고 하면 누구 내려와서 또 그 사람이랑 이야기하고, 이렇게 거의 사원들은 거의 다 밖에 나가서 있는 상황이 된 거죠. 근데 그게 한 1시간 가량 있었나 봐요. 그게 저희 그렇게 생각 못 했는데 1시간 가량 나가 있었대요. 이제 그게 이제 사건의 발단이 된 거죠. 그리고 솔직히 뭐 필요한 일 있거나 급한 일 있으면 저희 사내 메신저 다 있고 휴대폰에도 깔려 있거든요. 메신저로 부르면 된단 말이에요. 어쨌든 그렇게 좀 오래 있다가 올라갔는데, 올라가서도 뭐 딱히 뭐라 하는 사람 없고, 대리나 주임들도 그냥 뭐 앉아서 일하고 있고, 그래서 그냥 지나갔죠. 근데 이게 뭐 좀 잘못됐다고 사원들이 뭐 맨날 나가서 안 들어온다 이런 식으로 좀 부장이나 윗선에 말을 했나 봐요. 갑자기 어느 날 부장이 이제 공지로 사내 규정을 새로 바꿔서 발표한다고 회의실로 다 모여라고 이렇게 공지가 뜬 거죠. 그래서 모두 뜬금없이 갑자기 왜 무슨 사규를 업데이트하냐, 뭔 일인가 하면서 일단 모이라고 했으니까 회의실로 모였죠. 이제 직원들이 회의실에 모여서 이제 부장 사내 규정 PPT 하는 거를 지켜봤죠. 그래서 부장이 PT를 시작하는데, 야, 내용이 가관이더라고요. <laughs> 갑자기 시작부터 이제 대표는 이제 그냥 수평적인 관계를 원하는데 이제 회사는 이제 수평적인 관계를 폐지하고 수직적으로 가겠다. 무조건 수직적으로 위계질서 정확하게 따지고 뭐 직급에 맞춰서 제대로 관리하겠다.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래서 top-down 방식으로 무조건 하겠다. 이렇게 선언을 하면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게 뭔 소린가. 솔직히 지금 그때도 뭐 딱히 수평적인 것도 아니었고 어차피 뭐 대리랑 주임이랑 이렇게 다 나눠져 있었거든요, 사원이랑. 그래서 뭐 갑자기 뜬금없이 수직적인 관계를 더 강화하겠다, 이게 뭔 소린가 이렇게 듣고 있었죠. 근데 저게 무슨 쌉소리지 하면서 <laughs> 그래 해봐라 하면서 듣고 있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시간표가 나오는 거예요. <laughs> 시간표를 보니까 뭐 1시간 20분 일하고 10분 쉬고 이거를 무조건 지켜라 이런 식으로 시간표를 딱 보여주는 거예요. 그래갖고 와, 순간 띵했죠. 아, 내가 지금 그 수직적인 관계가 싫어서 개발회사를 들어온 거거든요. 수평적인라고 생각해서 들어왔는데 갑자기 <laughs> 아니 그리고 무슨 여기가 공장이나 생산직도 아닌데 시간표대로 근무를 해라는 거예요. <laughs> 그러고 막 10분 넘어서 계속 10분 넘게 쉬고 들어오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지적을 3번을 받으면은 상벌위원회를 열어서 뭐 처벌을 할 거래요. <laughs> 진짜 기가 차는 거예요. 듣고 있으니까 와, 이게 개발회사인가. 지금 2020년대인데 이게 맞나, 시간표가 맞나, 내가 지금 학교를 다니는 건가, 고4가 된 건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쨌든 주된 내용이 니들 이렇게 가만히 놔두고 하니까 맨날 놀고 먹고 일도 제대로 안 하는 것 같아. 그 꼬라지 보기 싫어서 이제 이렇게 시간표 만들었으니까 시간표대로 딱 일해라, 이런 느낌이더라고요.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10분 넘어가게 외출할 일이 생기면은 무조건 자기 위에 상사한테 허락받고 나가라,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. 그래갖고 와, 이게 감동 실화다, 실화인가 이러고 있었죠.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 당장 그 시간표대로 일을 하래요. <laughs> 근데 이게 진짜 이 회사가 운이 좋은 건지 그런 사람들만 뽑은 건지 모르겠지만은 이제 직원들이 다 착해요. 또 그렇게 해라니까 또 시간 맞춰서 해요. <laughs> 담배도 시간 맞춰서 나가서 10분 동안 피고 오고 이제 다 같이 네? 그 쉬는 시간 되면은 다 같이 일어나서 나가서 다 같이 담배 피고 다 같이 들어오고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, 사람들이. 그래갖고 야, 진짜 회사가 운이 좋은 건지 이렇게 착한 사람들만 모여있냐 그런 생각을 했죠. 어쨌든 그래서 뜬금없이 생긴 시간표대로 일을 하고 있었죠. 근데 그때가 한 겨울쯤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생긴 에피소드인데, 이제 겨울 되면은 겨울 간식이 뭡니까? 붕어빵이죠. 이제 사원들끼리 가끔씩 붕어빵을 먹으러 다녔는데, 이런 시간표 생기기 전에 간식으로 붕어빵 사서 먹고 이렇게 하는 게 낙이었는데, 이제 10분만 쉬어야 되잖아요. 이게 시장까지 가서 붕어빵을 사와야 되는 거라서 10분 동안 어떻게 그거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냐고요. 그래서 이제 사원들끼리 아, 나 붕어빵 먹으러 가고 싶은데 이거 10분 넘을 것 같은데 뭐 위에 말하고 가야 되냐 이런 논란이 생긴 거죠. <laughs> 아니 솔직히 조금 늦으면 어때? 그냥 나갔다 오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, 저거 시간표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괜히 뭐 그렇게 했다가 찍히는 거 아니냐 이런 사람이 있어서 결국은 이제 위에 대리한테 말하고 가자 이런 식이 된 거예요. 근데 이거를 누가 말할 거냐? 여기서 이제 다들 뭐 선뜻 나서지 않는 거죠. 그래서 그냥 제가 아 그러면 제가 말하고 올 테니까 허락받으면 다 같이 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. 그래서 어쨌든 제가 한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대리한테 가가지고 아 대리님 저희 사원들끼리 붕어빵 사 먹고 오려고 하는데 이제 한 10분 넘을 것 같은데 그래도 갔다 와도 될까요? 이렇게 말했어요. 그러니까 말하니까 대리가 네? 아, 붕어빵 하면서 갔다 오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갖고 아싸 먹어도 돼, 아싸 갔다 와도 된다 하면서 사원들한테 이야기했죠. 갔다 와도 된답니다 하면서 그러니까 사원들이 오예 하면서 붕어빵을 먹으러 갔죠. 근데 이제 나갔는데 갑자기 좀 세게 현타가 오는 거예요. 내 나이 30 먹고 나보다 한 두세 살 어린 대리한테 가가지고 굽신굽신 하면서 대리님 저 붕어빵이 너무 먹고 싶은데 조금 10분 넘을 것 같은데 갔다 와도 되겠습니까? 이렇게 말한 자괴감이 갑자기 밀려오는 거예요. <laughs> 내가 나이가 30인데 이 나이 먹고 붕어빵 먹어도 되는지 허락 받고 갔다 와야 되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. 그래서 나가면서 아, 내가 이 나이 먹고 이렇게 살아야 되냐 하면서 서럽다 서럽다 하면서 한탄하면서 붕어빵을 먹으러 갔죠. 그래서 가서 이제 붕어빵을 사 먹었는데 야, <laughs> 진짜 웃긴 게 맛있더라고요. <laughs> 먹으면서 맛있으니까 오 맛있네 하면서 다음에 또 이야기하고 먹으러 와야지 이러면서 쫄래쫄래 회사로 돌아왔죠. 어쨌든 그래서 일단 개발회사에 시간표가 생겼고 <laughs> 저는 시간표대로 열심히 일하는 바람직한 사원이 됐습니다. 그 뒤로 참 해피엔딩이죠? 근데 진짜 좀 이해가 안 되긴 했어요. 이게 뭐 밖에 나가서 좀 오래 있다가 들어오면은 그냥 아, 너무 오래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하면 되고, 심지어 부장이 뭐 자기는 솔직히 그런 거 신경 안 쓴다 했거든요. 나는 뭐 이제 회사에서 놀아도 뭐 일만 다 해서 놀면은 자기는 괜찮다 이런 식으로 말해놓고 이제 막상 <laughs> 사람들이 노니까 눈깔 뒤집힌 거죠. 저것들 노는 꼴 못 보겠다 하면서 시간표를 만들어 버린 거죠. 진짜 이런 좀 앞뒤가 안 맞는 그런 상황들이 많았어요, 회사 다니면서. 그래서 뭐 불만이 많았지만은 어쨌든 지금 경력을 쌓기 위해서 회사를 다니긴 다녀야 되니까 꾹 참고 다녔습니다, 회사를. 재밌죠? 개발회사의 시간표라니. 참, 이 감동실화 진짜 어디서 말하기 쪽팔렸는데 여기서 말하게 되네요. 개발회사 다니면서 시간표 있는 개발회사 다니고 있다 이렇게 어디다가 말하겠습니까? 에휴. 그러고 이제 시간표 사건 다음으로 또 벌어지는 이야기는 또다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